여기는 평택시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저는 지금 평택 특화벼 신품종 식미평가회를 가기 위해서 이 층 대강당으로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평택 특화벼 신품종 식미평가회 이 층입니다. 됐습니다.
시간 딱 맞춰줘.
그러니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지 않아? 아, 그러면 거라 아직 이름을 못 가진 아이들.
얘들 지금 이 중에서 인기가 어디가 제일 많아요?
이게 품종 개발 단계에 있는 아이들이라 이름이 없는 아이들.
네네. 네네. 아, 지금 이거 지금 이름을 그러면 가칭.
요 추청벼는 이제 외래벼라 그래가지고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심기는 품종이에요.
네네. 네, 일본 품종이죠.
추청벼. 그렇죠.
네네.
네, 네.
쌀들이 정말 좋은 쌀이라면 넓게 넓게 보급될 예정입니다. 앞에 놓여있는 다섯 가지 품종은 추후 저희들이 끝나고 나서 평가할 때 여러분들이 앞에서 한 번 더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로 하고요. 어, 오늘은 두 가지 품종에 대해서만 어, 식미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 경기도가 벼농사에 아주 알맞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벼농사는 우리가 그 삼십팔 도에서 삼십구 도 위도로 봤을 때 그건 전 세계적으로 똑같아요. 그쪽 저 쌀들이 굉장히 그 품질이 좋고 잘 생산되는 그런 게 있는데 경기도가 딱 그 지역이 들어가 있어요. 그, 그래서 자랑거리죠. 자랑거리인데 좀 그래도 고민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평택에 있는 분한테 제가 평택쌀 얘기하니까 좀 쑥스럽긴 한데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평택쌀은 제 면적으로 보면 생산량이 어떻게 경기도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해요. 경기도가 실제로 쌀을 제대로 생산하는 건 스물여덟 개씩이거든요. 굉장히 많은 양이 여기 있는 거죠. 평택이 자, 대한민국을 먹여 살린다는 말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브랜드는 다 알다시피 슈퍼오닝. 그래서 결국은 이제 평택은 경기미의, 경기미를 전시하는 중요한 지역이에요. 그 평택이 무너지면 경기미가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 사명감을 갖고 있어야 돼요.
육십 원 따지면 돈이 나와요.